쿠키 영상에서 지난번 막내 동생이 쏜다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스포츠토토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스포츠토토 막내동생 박타미입니다. 스포츠토토 막내 동생답게 프로스포츠 4대 종목 직관 도장 깨기, 야구, 축구, 배구에 이어 프로농구까지 정복하러 왔습니다. 어느덧 1년 대장정의 마무리로 서울 SK나이츠 직관하러 왔습니다. 김선형, 원희, 그리고 올 시즌 새로 합류한 오세그 선수까지 진짜 저희 팀 우승해야 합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타미 씨, SK 뭐 완전 팬이세요? 왜 저희 팀이에요? 유니폼 왜 벌써 입고 있는 거예요? 미리 구매하신 거예요?
아, 피디님, 제가 서울 SK나이츠 치어리더를 맡고 있으니까 그렇죠. 자, 보세요. 제 이름이 박힌 레플리카도 있잖아요. 이미 저는 SK나이츠와 한 몸이고 한 팀이고 우리 팀이죠. 더 볼 것도 없어요. 저 오늘 통 크게 갑니다. 1만 원 배당, 무조건 SK 승리로 제 모든 걸 걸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적중의 짜릿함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프로농구 직관 즐기러 가시죠. 빨리 와! 서울 SK는 서울을 연고지로 학생 체육관을 홈 경기장으로 사용합니다. 프로 농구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단으로 요즘은 만원 관중으로 티켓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그만큼 프로농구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아닐까요? 농구의 성지, 잠실 학생 체육관까지 왔으니까 벌써부터 막 응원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응원 전 오늘도 신나게 쇼핑부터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유니폼은 됐고 응원용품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감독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옷도 너무 이쁜데요? 감독님 방금 한 말 취소할게요. 저 여기 있는 거 다 사갈게요. 진지하게 사고 싶은데? 진지하게? 법카도 있는데 결제해버릴까요? 이렇게 구매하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감독님, 저 IBK에서 못 먹은 거 오늘 한 다 풀 거예요. 저 오늘 말리지 마세요. 5kg 찔 거예요. 감독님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제가 오늘은 쏘겠습니다. 만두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콜라 하나랑 포카리 하나랑 만두 하나 그리고 핫바도 하나 주세요. 너무 조금 산 것 같은데? 팝콘까지도 주세요.
아, 추가 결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MD 상품을 구매하고 다양한 즐길거리 체험을 하였는데요. 이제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잠실 학생체육관은 오래된 경기장이지만 SK 구단의 리뉴얼을 통해 농구 전용 체육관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국내 프로농구 경기장 중 농구에 최적화된 시설 중 하나라고 해요. 감독님, 제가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농구 보기 굉장히 좋은 경기장이에요. 코트랑 관중석이 굉장히 가까워서 더욱 응원할 맛이 납니다. SK 화이팅! 아직 경기 전이라 제 동료들이 아직 대기실에 있나 봐요. 안 되겠어요. 가서 만나보고 올게요. 아! 보고 싶었어! 아! <laughs> 얘들아, 우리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우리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줘.
안녕하세요. 치어리더 김정원입니다. 치어리더 이소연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올 시즌 SK나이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얘들아, 갈게. 오늘 경기 잘해. 다음에 또 보자. <laughs> 조옐리. <laughs> 피디님, 프로농구 최고의 라이벌 매치가 뭔지 아세요? 맞습니다. 서울을 연고로 하는 서울 SK와 서울 삼성 간의 프로농구 라이벌 매치 S더비입니다. 제가 있는 바로 이곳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최고의 라이벌 매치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드디어 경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오늘 꼭 적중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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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응원이고 뭐고 배부터 채우겠습니다.
한 달 만에 찾아온 홈 경기입니다.
아까 구매한 음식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서울의 자존심을 건 대결, 돌아온 선수가 있지요? 과연 SK!
화이팅! 선수 소개합니다.
에스더비 스타팅! 허이영
진짜 경기 시작합니다.
뛰어내리십니다.
저랑 적중 가시죠?
자존심 대결 에스더비 여러분의
작두요정, 작두요정. 가자, 가자.
벨트 모두 뒤에 있는 바라겠습니다.
승리는 지금부터입니다. SK나이츠 화이팅! 와! 오늘도 저와 함께한 프로농구 직관 재미있으셨나요? 역시 현장의 생생함은 어디에도 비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직관 응원 추천드립니다. 스포츠 토토와 함께라면 더욱 즐겁겠죠? 스포츠토토 공식 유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츠토토는 대한민국 모든 스포츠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타미 씨, 왜 그러세요? 오늘 경기도 입었는데 왜 울고 있으세요?
오늘 저 스포츠토토 2023년 마지막 촬영이에요. 그러고 보니 1년간 재밌었던 추억, 즐거웠던 추억 많은 게 생각나네요. 스포츠토토를 사랑해주시고 저 AI 타미를 많이 응원해주신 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스포츠토토가 끝나도 치어리더로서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모두 감사드립니다. 참여해주시고 시청해주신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